계란, 완전식품인가 콜레스테롤 폭탄인가? 완전 가이드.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 가장 논란이 많은 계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계란은 흔히 완전식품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동시에 콜레스테롤 폭탄이라는 별명도 있죠. 과연 계란은 몸에 좋은 걸까요? 아니면 나쁜 걸까요? 먼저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계란의 위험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계란 노른자 한 개에는 약 백팔십육 밀리그램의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미국 심장협회에서 권장하는 하루 콜레스테롤 섭취량 삼백 밀리그램의 절반 이상에 해당합니다. 실제로 작년 서울대병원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흥미로운 사례가 있습니다. 칠십오 세 남성이 매일 계란 세네 개를 육 개월간 섭취한 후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사십에서 백팔십으로 급상승했습니다. 의사는 즉시 계란 섭취를 줄이고 스타틴 약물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의학협회지에 실린 대규모 연구를 보겠습니다. 이만 구천육백십오 명을 십칠 점 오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하루 계란 반 개를 추가로 먹을 때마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한 조기 사망률도 팔 퍼센트 높아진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계란의 놀라운 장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계란 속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레시틴은 콜레스테롤의 장내 흡수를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핀란드에서 진행된 흥미로운 연구가 있습니다. 천삼십이 명의 중년 남성을 이십일 년간 추적 관찰했습니다. 일주일에 계란을 네 개 이상 먹는 그룹이 한 개 이하로 먹는 그룹보다 치매 발생률이 삼십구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는 계란 노른자의 풍부한 콜린 성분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계란의 단백질은 생물학적 가치가 백에 달합니다. 이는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필수 아미노산을 완벽한 비율로 함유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류신, 이소류신, 발린과 같은 분지 사슬 아미노산이 풍부해 근육 합성에 탁월합니다. 또한 계란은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합니다. 실제로 하루 계란 일 마이너스 두 개를 꾸준히 먹으면 황반색소 밀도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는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연구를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천이백 명을 삼 년간 추적 관찰했습니다. 주 삼 회 이상 계란을 섭취한 그룹이 주 일 회 이하로 섭취한 그룹보다 근육량 감소가 이십오 퍼센트 적었습니다.
계란에는 또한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하루 계란 두 개면 셀레늄 권장량의 약 사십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계란을 올바르게 먹는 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조리 방법입니다. 삶은 계란이 가장 건강한 조리법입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볶으면 트랜스 지방과 산화 콜레스테롤이 생성됩니다. 이천이십 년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겠습니다. 삶은 계란을 먹은 그룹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름에 튀긴 계란을 먹은 그룹은 위험도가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계란을 삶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완전히 익힌 완숙 계란이 가장 안전합니다. 반숙 계란도 맛있지만 살모넬라 감염 위험이 있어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찜 요리도 훌륭한 대안입니다. 계란찜은 소화가 잘 되고 부드러워 모든 연령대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노인분들이나 어린이들에게 권장합니다. 노른자와 흰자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노른자에는 비타민 A, D, E, K와 같은 지용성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특히 비타민 D는 현대인에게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입니다. 하루에 몇 개까지 먹어도 될까요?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이 없는 건강한 성인은 하루 한두 개까지는 안전합니다. 하지만 고지혈증이나 당뇨병 환자는 주 두세 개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이 세 당뇨병 환자가 매일 계란 두 개씩 세 개월간 섭취했습니다. 그 결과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 퍼센트에서 팔 점 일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계란 섭취를 주 세 개로 줄인 후 당화혈색소가 칠 점 영 퍼센트로 개선되었습니다. 계란을 먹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천십칠 년 미국 영양학회지에 실린 연구를 보겠습니다. 아침에 계란 두 개를 먹은 그룹이 시리얼을 먹은 그룹보다 점심까지 포만감이 삼십팔 퍼센트 높았습니다. 네 번째, 계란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계란 껍질에는 살모넬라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구입 후 즉시 냉장고에 보관해야 합니다. 냉장 온도 사 도에서는 살모넬라균 증식이 억제됩니다. 계란을 씻어서 보관하면 안 됩니다. 계란 껍질에는 자연적인 보호막이 있어 세균 침투를 막아줍니다. 물로 씻으면 이 보호막이 제거되어 오히려 세균 감염 위험이 높아집니다. 계란의 신선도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찬물에 계란을 넣어보세요. 신선한 계란은 바닥에 가라앉고 오래된 계란은 뜹니다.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계란 내부의 공기 주머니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생계란 섭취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미국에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십 대 보디빌더가 근육 증량을 위해 매일 생계란 열두 개를 두 개월간 섭취했습니다. 그 결과 심각한 비오틴 결핍으로 전신 탈모와 피부염이 발생했습니다. 생계란의 아비딘 성분이 비오틴과 결합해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가열하면 아비딘이 변성되어 이런 문제가 해결됩니다. 면역력이 떨어진 노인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살모넬라 감염 시 중증으로 진행될 위험이 높습니다. 반숙보다는 완숙으로 드시는 것을 강력히 권합니다. 임신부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신 중 살모넬라 감염은 태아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마요네즈, 아이스크림과 같은 생계란이 들어간 음식도 피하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하시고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들입니다. 토마토와 계란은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므로 계란의 지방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세네 배 증가합니다. 또한 토마토의 비타민씨가 계란의 철분 흡수를 도와줍니다. 시금치와 계란도 훌륭한 조합입니다. 시금치의 철분 흡수를 계란의 비타민씨가 도와줍니다. 또한 시금치의 루테인과 계란의 루테인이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시금치 계란국이나 계란찜에 시금치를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아보카도와 계란의 조합도 최근 인기입니다. 아보카도의 불포화지방산이 계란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돕습니다. 또한 두 식품 모두 콜린이 풍부해 뇌 건강에 탁월합니다. 브로콜리와 계란도 권장하는 조합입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과 계란의 셀레늄이 함께 항암 효과를 나타냅니다. 브로콜리 계란볶음이나 계란찜에 브로콜리를 넣어 드시면 영양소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마늘과 계란도 좋은 조합입니다. 마늘의 알리신이 계란의 셀레늄과 결합해 항산화 효과를 증강시킵니다. 하지만 마늘을 너무 많이 넣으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당히 사용하세요. 여섯 번째, 특별한 상황에서의 계란 섭취 가이드라인입니다. 임신 중에는 계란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태아의 뇌 발달을 위해 콜린이 꼭 필요합니다. 임신부의 하루 콜린 권장량은 사백오십 밀리그램입니다. 계란 두 개면 하루 필요량의 절반 이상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임신 초기에는 엽산도 중요한데 계란에는 엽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임신부는 반드시 완전히 익힌 계란만 드시기 바랍니다. 생계란이나 반숙 계란은 살모넬라 감염 위험이 있어 태아에게 해로울 수 있습니다. 수유부에게도 계란은 좋은 선택입니다. 모유 생성을 위해 추가적인 단백질과 지방이 필요한데 계란이 이를 효율적으로 공급합니다. 하루 두세 개까지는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운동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유용합니다. 근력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계란을 섭취하면 근육 합성이 촉진됩니다. 실제로 젊은 운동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습니다. 운동 후 계란 세 개를 섭취한 그룹이 단백질 보충제를 먹은 그룹과 동일한 근육 성장을 보였습니다. 운동 전에는 소화가 쉬운 계란 흰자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두 시간 전에 계란 흰자 두세 개를 드시면 운동 중 속이 거북하지 않으면서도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계란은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천십팔 년 비만학회지에 실린 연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만 여성 백오십이 명을 십이 주간 추적했습니다. 아침에 계란 두 개를 먹은 그룹이 베이글을 먹은 그룹보다 체중이 육십오 퍼센트 더 감소했습니다. 계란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주어 과식을 방지합니다. 또한 높은 단백질 함량으로 인해 대사량을 증가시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약물 상호작용 주의사항입니다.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계란 섭취에 주의하세요. 계란의 비타민 K가 약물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금지할 필요는 없고 일정한 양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생제 복용 중에는 계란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테트라사이클린 계열 항생제와 계란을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항생제 복용 두 시간 전후로는 계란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하시는 분들도 주의하세요. 계란의 단백질이 약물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약 복용 후 한 시간은 공복 상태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당뇨병 약물과 계란의 상호작용도 알아두세요. 계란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 약물의 효과를 증강시킬 수 있습니다. 혈당을 자주 체크하시고 필요시 약물 용량 조절에 대해 의사와 상담하세요. 고혈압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계란을 적극 드시기 바랍니다. 계란의 펩타이드 성분이 혈압 강화 효과가 있어 약물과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여덟 번째, 연령대별 권장 섭취량입니다. 영유아 육 개월에서 이 세는 계란 알레르기 위험을 고려해 조심스럽게 도입해야 합니다. 생후 육 개월부터 소량씩 시작하여 알레르기 반응을 관찰하세요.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어린이와 청소년 삼 세에서 열여덟 세는 성장기이므로 단백질 요구량이 높습니다. 하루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특히 운동을 많이 하는 청소년은 두세 개까지 드셔도 좋습니다. 성인 남성 십구 세에서 육십구 세는 일반적으로 하루 한두 개가 적당합니다. 활동량이 많거나 근력 운동을 하시는 분은 두세 개까지 괜찮습니다. 다만 심혈관 질환 가족력이 있으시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성인 여성 십구 세에서 육십구 세는 임신과 수유 여부에 따라 다릅니다.
일반적으로는 하루 한두 개가 적당합니다. 생리량이 많으신 분들은 철분 보충을 위해 조금 더 드셔도 좋습니다. 폐경기 여성 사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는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계란이 도움됩니다. 계란의 비타민 D와 단백질이 뼈 건강에 중요합니다. 하루 한두 개를 꾸준히 드시기를 권합니다. 노인분들 육십오 세 이상은 근육량 유지를 위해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하루 한 개는 꼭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씹기 어려우신 분들은 계란찜이나 계란국으로 드세요. 치아가 좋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계란찜에 두부나 으깬 감자를 넣으면 더욱 부드러워집니다. 계란국에 잘게 다진 야채를 넣으면 영양도 좋고 소화도 잘 됩니다. 아홉 번째, 계란의 종류별 특성과 선택법입니다. 일반 계란과 유정란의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양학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유정란이 조금 더 신선하고 맛이 좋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무항생제 계란과 항생제 사용 계란의 차이도 중요합니다. 무항생제 계란이 잔류 항생제 걱정 없이 안전합니다. 특히 어린이나 임신부는 무항생제 계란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방사 사육 계란은 닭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에서 자란 계란입니다. 일반 케이지 계란보다 오메가삼 지방산 함량이 높습니다. 가격은 비싸지만 영양가가 더 좋습니다. 계란의 크기도 고려해야 합니다. 대란 육십 그램 이상이 가장 인기가 많지만 소란 오십 그램 미만도 영양가는 동일합니다. 일 인 가구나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은 소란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열 번째, 계란 요리법과 영양소 보존 방법입니다. 삶은 계란을 완벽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찬물에 계란을 넣고 끓이기 시작해서 물이 끓으면 칠 분에서 십 분간 삶으세요. 칠 분이면 반숙, 십 분이면 완숙이 됩니다. 삶은 후에는 즉시 찬물에 담가 급속 냉각시키세요. 이렇게 하면 계란이 쉽게 까지고 노른자가 검게 변하지 않습니다. 계란찜을 만들 때는 물과 계란의 비율이 중요합니다. 계란 두 개에 물 삼십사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센 불에서 찌면 거품이 많이 생기니 약한 불로 천천히 쪄주세요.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 때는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요리하세요. 계속 저어주면서 부드럽게 만들면 소화도 잘 되고 맛도 좋습니다. 우유나 생크림을 조금 넣으면 더욱 부드러워집니다. 계란 후라이를 할 때는 기름을 최소한으로 사용하세요. 올리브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면 더 건강합니다. 센 불보다는 중간 불에서 천천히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열한 번째, 계란 알레르기와 대체식품입니다. 계란 알레르기는 어린이에게서 가장 흔한 식품 알레르기 중 하나입니다. 주로 계란 흰자의 단백질이 알레르기를 일으킵니다.
증상으로는 두드러기, 구토, 설사, 호흡곤란 등이 있습니다. 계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대체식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백질 공급원으로는 두부, 콩, 생선, 닭가슴살이 좋습니다. 콜린 공급원으로는 브로콜리, 콩류, 견과류가 있습니다. 요리할 때 계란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재료들이 있습니다. 베이킹에서는 아쿠아파바콩 삶은 물라 아마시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계란찜 대신에는 두부찜이나 콩비지찜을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계란 알레르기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린이의 약 칠십 퍼센트는 성인이 되면서 계란을 먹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정기적인 알레르기 검사를 통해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두 번째, 계란과 관련된 잘못된 상식들입니다. 계란과 우유를 함께 먹으면 안 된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혀 근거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우유와 계란은 서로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는 좋은 조합입니다. 계란을 많이 먹으면 여드름이 생긴다는 말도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습니다. 다만 계란과 함께 먹는 기름진 음식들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갈색 계란이 흰색 계란보다 영양가가 높다는 것도 잘못된 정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껍질 색깔과 영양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날계란을 먹으면 정력에 좋다는 속설도 근거가 부족합니다. 오히려 생계란은 비오틴 결핍을 일으킬 수 있어 건강에 해롭습니다. 계란 노른자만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오르지 않는다는 것도 틀렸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주로 노른자에 들어있으므로 노른자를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노른자에는 중요한 영양소들이 많아 적당량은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열세 번째, 계란의 경제적 가치와 효율성입니다. 계란은 가격 대비 영양가가 뛰어난 식품입니다. 단백질 일 그램당 가격을 비교하면 계란이 가장 경제적입니다. 쇠고기나 생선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영양가는 뛰어납니다. 계란은 보관과 조리가 간편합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이, 삼 주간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조리 시간도 짧아 바쁜 현대인에게 적합한 식품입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주 재료로도 부재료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 찌개, 볶음, 구이, 찜 등 어떤 요리에든 잘 어울립니다. 아이들의 편식 해결에도 도움이 됩니다. 계란 요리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채소를 싫어하는 아이들에게 계란찜에 채소를 넣어주면 영양 섭취가 쉬워집니다. 열네 번째, 계란 섭취 시기와 타이밍의 중요성입니다. 운동 전 계란 섭취는 두세 시간 전이 적당합니다. 소화에 시간이 걸리므로 운동 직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전에는 계란흰자 위주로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운동 후에는 삼십 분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대를 골든타임이라고 부릅니다. 근육 회복과 성장에 가장 효과적인 시기입니다. 잠들기 전 계란 섭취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소화에 에너지가 필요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세 시간 전에 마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로 계란을 드시면 하루 종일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을 거르기 쉬운 현대인들에게 권장합니다. 열다섯 번째, 계란과 다른 영양소의 상호작용입니다. 계란과 비타민씨가 풍부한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가 향상됩니다. 토마토, 파프리카, 브로콜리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특히 빈혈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계란과 칼슘이 풍부한 식품의 조합도 좋습니다. 우유나 치즈와 함께 드시면 뼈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계란의 비타민 D가 칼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계란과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품의 조합도 권장합니다. 견과류나 등푸른 생선과 함께 드시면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계란의 레시틴과 오메가쓰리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란과 카페인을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가 방해받습니다. 식사 후 한 시간 정도 지나서 커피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열여섯 번째, 최종 정리와 권고사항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하면 계란은 장점과 주의점을 모두 가진 식품입니다. 적절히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완전식품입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조리법입니다. 삶은 계란이 가장 건강한 조리법임을 기억하세요. 기름에 튀기거나 많은 양의 버터를 사용하는 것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보관과 신선도 관리도 중요합니다. 구입 후 즉시 냉장 보관하고 유통기한을 확인하세요. 상한 계란은 절대 섭취하지 마시고 과감히 버리시기 바랍니다. 개인별 맞춤 섭취가 핵심입니다. 건강한 성인은 하루 한두 개가 적당합니다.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이 있으시면 주 두세 개로 제한하세요. 임신부나 수유부는 조금 더 드셔도 괜찮습니다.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계란을 섭취하세요. 근육 회복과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도 아침에 계란을 드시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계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대체 식품을 활용하세요. 두부, 콩류, 견과류 등으로 필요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상호작용에 주의하세요. 특히 항응고제, 항생제, 갑상선 호르몬제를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자신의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혈압, 혈당 등을 확인하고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계란은 가격 대비 영양가가 뛰어난 식품입니다. 다양한 요리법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어 식탁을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올바른 지식을 바탕으로 건강하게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환경을 생각한다면 방사 사육이나 친환경 계란을 선택해보세요. 조금 비싸지만 동물 복지와 환경 보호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부터 계란을 올바르게 드시고 건강하게 장수하세요. 계란에 대한 새로운 연구 결과나 정보가 있으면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식생활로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